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삼십오 절에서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시며 이것이 세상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알아보는 유일한 증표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제자됨의 본질적 표징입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나 이론이 아니라 희생과 헌신을 동반한 구체적 행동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발을 씻기는 섬김처럼 몸으로 드러나는 실천이며 이는 진정한 제자됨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사랑은 혼자가 아닌 서로라는 인격적 관계 안에서 꽃피웁니다. 배려와 존중, 용서와 섬김이 공동체 내에서 구체적 행동으로 실현될 때 그 사랑은 더욱 깊고 진실해집니다. 공동체는 사랑의 실천터입니다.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완전한 사랑을 실천하기 어렵지만 성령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사랑이 가능해집니다. 기도와 성령 충만을 통해 마음이 변화되고 사랑이 구체적 행동으로 열매 맺는 실제 경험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내가 속한 공동체가 서로 사랑함이라는 예수님의 새 계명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나요? 이론이 아닌 구체적 실천으로 사랑하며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 세상 앞에 강력한 증인으로 나아가는 다짐이 필요합니다.